원래 죽일 생각을 갖고 들어간 건가요?
아니요.
근데 흉기는 왜 구매했는데요?
모르겠어요.
지금 웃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진짜 유가족들한테 죄송하기는 해요.
네.
피해자에게 할 말 없습니까?
미안합니다.
마스크 한번 내려주세요.
아, 씨, 아, 씨, 아, 씨, 안 될 것 같아요.
2022년 1월 12일 오후 9시 50분경 충남 천안시 서북구의 원룸에서 한 여성이 다급한 목소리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신고 내용은 자신의 딸이 칼에 찔려서 쓰러졌다, 빨리 와달라 였습니다. 출동한 경찰과 구급대원에 의해 피해자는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피해자는 갈비뼈가 부러지고 장기가 손상된 상태였으며 이미 과다출혈로 인해 세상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신고를 한 여성은 피해자의 어머니였으며 피해자 어머니의 진술에 따르면 딸과 교제를 하고 있던 남자에게 딸이 헤어지자고 통보하자 앙심을 품고 흉기를 이용해 피해자를 찌른 후 도주했다는 것입니다. 진술을 바탕으로 경찰은 범행 현장과 약 1km 떨어진 원룸에서 3시간 40분 만에 범인을 검거합니다. 이 사건의 범인은 1994년생 조현진입니다. 이 사건이 매우 충격적인 이유는 피해자와 피해자 어머니 그리고 조현진 이 세 명이 원룸에서 함께 있었는데 조현진이 둘이서 잠깐 얘기하고 싶다고 화장실로 피해자를 불러 화장실 안에서 피해자를 무참히 살해한 것입니다. 즉 같은 원룸 공간에서 문 하나를 두고 어머니는 피해자가 살해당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 후 조현진은 어머니를 밀치고 곧바로 도망간 것입니다. 사건의 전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1년 10월 피해자 A씨는 SNS를 통해 조현진을 알게 됩니다. 둘은 대화가 잘 통했고 곧 교제를 시작하게 되죠. 그들은 교제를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피해자의 집에서 동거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피해자에게 한없이 따뜻하기만 했던 조현진이 점점 본 모습을 드러내죠. 무직이었던 조현진은 직장을 구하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피해자의 카드로 밥값, 기름값 등 생활비를 충당했으며 당연히 동거하고 있던 집의 월세와 공과금까지 피해자가 부담했습니다. 결국 금전적으로 힘들어진 피해자는 약 2달 동안의 교제를 끝으로 조현진에게 이별을 통보하죠. 이별 통보를 받은 조현진은 우선 피해자의 집에서 약 1km 떨어진 곳에 원룸을 얻었습니다. 둘은 잠시 떨어져서 살게 된 것이죠. 그리고는 피해자에게 다시 만나달라고 계속해서 연락합니다. 그러나 잦은 거짓말과 피해의식 등 조현진에게 이미 정신적으로 지친 피해자는 조현진을 피했고 조현진은 점점 피해자에게 집착을 보이며 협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2022년 1월 11일 조현진은 피해자가 돈을 흥청망청 쓰고 빚이 많으며 감정적으로 힘든 상태다. 천안으로 오셔서 피해자와 이야기를 해보셔야 할 것 같다며 피해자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차 범퍼를 피해자가 부쉈으며 여러가지 금전적인 이유로 현재 싸운 상태이다 등 말도 안 되는 거짓말과 핑계를 대며 피해자를 계속해서 압박하고 고립시키려는 전형적인 소시오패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조현진의 이야기를 들은 피해자의 어머니는 다음 날인 12일 피해자의 원룸에 오게 되고 어머니는 조현진과 피해자와 함께 셋이서 점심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조현진의 말이 모두 거짓임을 알게 되죠. 심각성을 느낀 어머니는 조현진에게 잠시 동안 서로 떨어져 지내는 것이 좋겠다며 설득을 했고 피해자에게도 잠시 고향에 내려와서 본가에서 지내라고 얘기하죠. 그 자리에서 조현진은 수긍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와 어머니는 원룸으로 돌아와 짐을 정리했죠. 그런데 밤 9시 40분경 조현진이 다시 찾아와 짐을 가져가야 하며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이 있다고 잠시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렇게 방 안으로 들어간 조현진은 화장실에서 둘이서 잠깐만 이야기하겠다라고 했고 피해자는 순순히 화장실로 같이 들어갑니다. 그 후 조현진은 피해자에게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달라고 요청하죠. 그러나 피해자는 거절했고 이에 화가 난 조현진은 갑자기 흉기를 꺼내 협박합니다. 당황한 피해자는 어머니에게 경찰에 신고하라고 소리를 질렀으며 소시오패스 기생충 조현진은 그대로 피해자를 수차례나 찌릅니다. 피해자는 계속해서 살려달라고 비명을 질렀고 어머니는 경찰에 신고한 뒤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며 딸의 비명을 듣고만 있어야 했죠. 문이 열린 후에는 조현진은 달아났고 딸은 엄청난 양의 피를 흘린 채 결국 병원에 이송되는 길에 사망하고야 맙니다. 결국 도망간 곳이 1km 떨어진 본인의 원룸이었던 조현진은 3시간 40분 만에 검거되었으며 검거된 후 진술을 하는 과정에서 우발적 살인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흉기는 그저 위협용이었고 흉기를 꺼내면 자신의 말을 들을 줄 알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순간적으로 욱한 감정과 피해자의 비명에 당황해서 흉기를 휘둘렀다는 것입니다. 흉기를 직접 골라서 사전에 준비했고 1분도 안 되는 시간 만에 한 번도 아닌 수차례 복부부터 옆구리까지 무차별적으로 찔렀음에도 우발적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2022년 3월 7일 검찰은 1심에서 조현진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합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징역 23년에 보호관찰 5년을 선고하죠. 유가족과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조현진은 반성문에서도 반성은 하지만 자신과 돌아가신 부모님을 욕했다 라는 등 끝까지 피해자를 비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반성문은 오히려 조현진의 발목을 잡았고 2022년 9월 27일 2심에서 피고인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사죄하는지 의심된다며 재판부는 징역 30년을 선고합니다.
이렇게 형이 확정되었죠. 징역 30년이라. 어머니는 딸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평생을 가슴속에 무거운 짐을 짊어진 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소시오패스 기생충 조현진은 50대 후반에 사회로 다시 기어나오겠군요.